네, 안녕하세요. SilverStar입니다. 자, 사십 번. 자, 사십 번 문제는 늘 말하지만 위 지문의 핵심 키워드가 무조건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겠죠? 그 핵심 키워드가 여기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윗 단어에서 밑을 찾으세요. 아래 보기에서 찾지 말고 항상 윗 단어에서 핵심 키워드가 여기에 들어가겠다. 그게 다르게 표현되는 것 뿐이다. 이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것은 키- 어, 빈칸이 두 개다 보니까 뭔가 대비되는, 그죠? 뭔가 두 개 나올 수 있는 비교나 대조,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비교나 대조하는 글이 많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 대표적인 것이 실험이나 연구 결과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실험군과 대조군 이렇게 두 가지를 두고 실험을 하기 때문에 대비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사십 번 지문으로 많이 나오는 겁니다. 볼게요. 자, 이것이 동사는 work, 효과가 있니? 주어이자 의문사. What really works? 무엇이 가장 효과가 있을까? 뭐 하기 위해? motivate, 동기부여하기 위해 뭐가 뭐 하도록? 자, motivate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오형식. 무조건 to가 와야 하는 것. cause의 친구. 그죠? encourage의 친구. 우리 배운 것들. force의 친구. 자, 그래서 사람들이 그들의 목표를 성취하도록 하기 위해 가장 효과적인 게 무엇이니? 의문문은 무조건 중요하죠. 그러면 이 글은 목표 성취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이 글의 중심 내용이 되겠죠. In one study, 한 가지 연구에서 researchers, 연구가들은 look at, 보았어요. 뭘 봤어? 우주동을 보았어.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실험한 거죠. 어디에? life challenge, 어떤 인생의 어, 도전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including, 포함하는, 뭐를 포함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getting a job, 직장을 얻는 것, taking exam, 시험 보는 것, 그 다음에 or undergoing surgery, 시, 어, 뭐지? 수술하는 것. 이러한 어떤 인생의 난제에 어떻게 respond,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실험을 한 거지, 본 거죠. 여기까지 따라왔죠? 자, 이러한 각각의 조건들에게, 조건들을 위해 research, 또한 measure. 이제 여기서부터가 뭐가 됩니까? 지금 쓰는 것이 실험. 그렇죠. 조건이 되는 거죠. 절차. 항상 실험은 실험 주제 나오고 실험 조건이나 절차 나오고 같은 말이야. 그 다음에 실험 결과가 무조건 나와야지. 실험 결과.
항상 이 순서니까 알아두십시오. 그럼 어떤 조건을 달리했을지 보세요. 각각의 조건들에게, 각각의 실험 상태에게 the researchers, 연구가들은 measure, 측정했다. 뭘 측정했어? 요것을 의주동을 측정했다. 그리고 의주동을 측정했다. 뭘 측정해 봤습니까? 자, 그들이 얼마나 이러한 these participant, 이러한 참가자들이 얼마나 fantasize, 판타지라고 하죠. 우리가 공상하는지와 positive outcomes, 긍정적인 결과에 대해 얼마나 많이 공상하는지와 그 다음에 그들이 실제로 얼마나 많이 positive outcome, 어, 긍정적인 결과에 대해 기대하는지를 측정한 거죠. 그러니까 이 단어와 이 단어가 지금 실험군과 대조군 달리하는 조건이 되는 거죠. 당연히 반대되는 개념으로 썼고 키워드가 되는 거죠. 이해갔어? 그래서 what's the difference really between fantasy and expectation? 이 나오잖아요. 이거하고 이거 키워드다. 반대 개념이다. 의문문이다. 이해갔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공상과 기대 사이에 차이점이 뭘까? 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while 나와서 문장 몇 개입니까? 어, 두 개로 나눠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뭐한 반면에 fantasy 공상은 imaging an idealized future. 그래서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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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이미지 아니, n이 아니라 image an idealized. idealized future는 우리 배웠죠. ideal. 이상적인. 이상적인 미래를 상상하는 것, 그리는 것을 포함하는 반면에 expectation은 be based on, 어디에 실제로 근거를 두냐면 person's past experience. 이제 진짜 자기가 했던 과거의 경험에 근거를 둔 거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실질적인 거. 약간 현실적인 거고 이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공상인 거죠. 아, 이런 결과가 나오겠지. 이상적인 결과가 나오겠지. 이렇게. 자, 아직 안 끝났는데 so 나와서 또 중심 내용, 중심 내용, 세모. 무조건 의문문은 중요합니다. What did the research find? 자, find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가 뭐야? 자, research, 어, result, reveal, 결과. reveal 굉장히 중요하죠. 결과입니다. 이게 바로. 그래서 연구가들은 무엇을 발견했냐? 그래서 그 결과는 reveal that 이하를 드러내줬죠. 나타내줬죠. 자, 어떤 사람이 이제 나옵니다. 결과 여기서 이제 어, 진짜 동사를 찾는 게 중요했죠. 진짜 동사는 did. 그래서 사람들 주어. 근데 어떤 사람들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결국은 해석 안 해도 되겠죠. 왜? Who had engaged in fantasizing about desired future. 그러니까 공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겠죠. 공상하는 사람들은 이제 engage in, who 이하의 동사는 engage in인데요. 어, had engaged in, engage in은 어, 참여하다, 어, 경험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종사하다, 뭐 관여하다 이런 뜻입니다. engage는. 그래서 여기 나오네요. 바라고자 하는 desire, 바라고자 하는 future, 미래에 대해 공상하는 거에 공상했던 사람들은, 공상하는 것을 관여했던 사람들은 did worse, 안 좋았다. 답 나왔네요. 그러면 in all three conditions, 이 세 가지 경우에 다 시험이나 직장이나 그다음 수술에서 다 안 좋았다. worse. 그러니까 공상은 worse 키워드. 반면에 안 읽어봐도 되겠죠. who부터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진짜 동사는 이렇게 되겠네요. Did better in the following week, months and years. 좋았다. 그러니까 had more positive expectation for success. 성공을 위한 어떤 어, positive 긍정적인 기대를 가졌던 사람들은, 기대는 did better 더 잘했다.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나오죠. expectation은 better. 그 다음에 fantasy는 worse. 끝. These individuals. 이런 사람들은 were more likely to. 예, 이런 사람들은 앞사람입니다. 지금 expectation이에요. 어, 실질적인 기대를 하는 사람들, 공상이 아니라 이런 기대를 하는 사람은 be likely to 더 뭐 할 것 같다? have found job, found 직업을 더 잘 찾고 세 가지 경우 pass 시험도 통과하고 successfully recovered 수술도 잘 회복하고. 그렇다면 위 단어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위 단어 positive expectation, expectation 좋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긍정적인 기대를 했던 사람들은 아, 뭘 더 뭐 했다. 여기 들어갈 말이 better가 되겠죠. better 여기 있네. better. Better than fantasizing, fantasizing about desired future. 됐죠? 공상했던 사람들보다 더 잘했다. better. And 그리고 그들은 계속해서 expectation이야. 그들은 더 뭐 할 것 같다? Be more likely to, be likely to increase your chance of blank in achieving goals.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요? 위에서 찾아봐. 위에서. 그러니까 better야지. 여기도 똑같은 better예요, 선생님. 똑같은 better 맞아요. 똑같은 better인데 이게 들어가야지. Found, pass, recovered인데 여기 나왔잖아. Successfully, successfully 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find, pass, successfully recovered가 여기 들어가는 말이죠. 이해갔어요? 그게 바로 성공이죠. Better는 effective고요. 수고하셨습니다.